안녕하세요. 깍꿍개운의 이 트레이너입니다. 제가 사무실에서 일하다 보니까 오후 되면은 고통이 있습니다. 어떠한 고통이 있느냐? 밥을 먹고 앉아있으면은 계속 앉아있잖아요. 소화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계속 긴장하면 어디가 힘들겠어요? 배가 단단해져요, 배가. 그러니까 저는 점심 때 밀가루 있는 것도 안 먹어요. 조금 기름기 있는 것도 안 먹어요. 커피 믹스도 전혀 안 먹습니다. 그렇게 가려 먹는데도 불구하고 오후에는요, 속이 보글보글해요. 그리고 더부룩해요. 왠지 이게 배가 우울해요. 침울해요. 그리고 가스가 뽀글뽀글뽀글뽀글 올라와서 그 가스가 머리까지 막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오후 되면은 정말 짜증이 하늘을 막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고통을 겪고 있는 분들을 생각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중완 두들기입니다. 중완은 그 완이 위를 의미해요. 위의 한가운데가 중완입니다. 우리 몸에 기운이 지나가는 자리 임맥이 있어요. 이 임맥에 중완이 위치하는데요. 배꼽하고 명치의 중간 부분에 있습니다. 여기가 중완인데요. 제가 한의사는 아니에요. 따지지 마세요. 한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듣기로는 이게 365개 혈자리가 지나간대요. 그래서 엄청 중요한 혈자리라고 합니다. 요 중완만 풀어줘도 온몸에 피로가 풀리고 개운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위가 바로 밑에 있잖아요. 위에 한가운데잖아요. 그러니까 중완을 자극하면 바로 위가 좋아지겠죠. 자, 중완을 살살살살 두들겨 봅니다. 살살살살. 이렇게 두들겨 보세요. 살살살살 이렇게 두들겨 보세요. 네, 저는 2분 트레이너입니다. 네. 복잡한 걸 아주 싫어해요. 네, 복잡한 거는 제가 하고 싶어도 어려워서 못합니다. 이렇게 두들겨 보세요. 만약에 소리를 낼 수 있으면 소리를 내면 더 좋아요. 소리를 내면 더 쉽게 뚫립니다. 자, 아.
네, 이렇게 소리를 <laughs> 내면서 하면요, 더 쉽게 풀립니다. 이렇게 두들겼는데도 나는 안 풀린 것 같다, 안 내려간 것 같다 그러시면 어떡하냐? 자, 손끝을 이용합니다. 이 손끝으로 배꼽하고 명치의 중간부분 이 중안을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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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눌러주세요. 깊게 깊게. 그런데 이렇게 눌러서는 자극이 좀 덜해요. 그러면 어떡하냐? 몸을 접어요. 접어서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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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만 해도 더부룩했던 위가 편안해졌습니다. 네, 막혔던 위가 편안해졌습니다. 이렇게 중완만 이렇게 풀어줘도요, 어깨도 풀려요. 막혔던 가슴도 풀립니다. 호흡하기가 편안합니다. 네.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자, 이거는 배꼽 힐링기예요. 배꼽 힐링기. 예, 제가 배꼽 힐링기 장사꾼 아니에요. 절대. 전혀 상관없습니다. 쇼핑몰에 배꼽 힐링기 검색해 보세요. 검색해 보시면 제가 알기로는 한 9만 원 선 하는 것 같아요. 9만 원 선 하는 것 같은데 이 효과는 진짜 이 금액으로는 환산할 수가 없습니다. 살 수 있으면 꼭 사서 항상 들고 다니세요. 이 배꼽 힐링기로 중완을 펌핑하겠습니다. 손으로 하는 것보다 효과가 몇십 배 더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손으로 두들겼을 때 한 10분 이상이 걸렸다면 배꼽 힐링기를 쓴다면 1, 2분만 이렇게 펌핑을 해도 자극이 세게 오잖아요. 뱃속까지 깊숙이, 뱃속까지 깊숙이 이게 위장을 자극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위장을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데 위장이 좋아지죠. 당연히 좋아지죠. 자, 이렇게 해봅시다. 네. 가볍게 하나, 둘. 자, 이렇게 가볍게만 이렇게 해줘도 금방 위가 더부룩하고 막혔던 게 풀려요. 꼬였던 위가 사르르르 풀립니다. 꼬였던 위가 사르르르 풀려요. 편안합니다. 금세 편안해집니다. 예. 그리고 더부룩했던 게 풀리고, 온몸에 있던 안 좋았던 가스들이 혀끝 발끝으로 다 빠져나갑니다. 예, 좋습니다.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아 좋다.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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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좋다 좋다.
됐다. 자, 이렇게 쓸어주시고, 예, 이렇게 쓸어주세요. 중완을 이렇게 쓸어주세요. 아, 편안하다. 아, 편안하다. 막혔던 게 다 뚫리고, 예, 몸이 가분하고 개운해졌습니다. 위가 편안해졌습니다. 더부룩했던 그런 것들이 다 발끝 손끝으로 나갔습니다. 온몸에 안 좋았던 어떤 탁했던 가스들이 손끝 발끝으로 다 빠져나갔습니다. 위가 편안해졌습니다. 위가 편안해졌습니다. 어깨도 풀리고 가슴도 편안해졌습니다. 와, 귀하고 귀한 나의 몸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귀하고 귀한 나의 몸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어때요? 편안해지셨죠? 예. 오후에 꼭 시간 내셔서요. 1, 2분이라도 잠깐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예. 오후가 정말 행복해질 겁니다. 더부룩한 위에서 해방됩시다! 해방됩시다! 지금까지 이 트레이너였습니다. 내 건강은 내가 만든다! 내 행복도 내가 만든다!